자, 방정식의 문제에서 근이 주어지는 문제는 이차 방정식의 허근 알파를 가질 때 이렇게 방정식의 문제에서 근이 주어지는 문제는 풀이 방법이 보통 두 가지로 요약이 돼. 첫 번째, 근을 직접 대입하거나 아니면 두 번째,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거나 이렇게 두 가지로 요약이 되는데, 근을 대입하는 경우는 보통 근을 한 개 주는 경우, 그리고 그 근이 어, 너무 복잡하지 않은 근인 경우 주로 대입해서 풀지요. 근데 여기서처럼 허근, 뭐, 그, 또는 뭐, 무리수가 들어간 뭐 일 더하기 루트 삼, 이런 근들이 나오면 이런 건 대부분 대입해서 풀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씁니다. 특히 허근이나 무리수근이 나오면 켤레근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기에 대단히 좋은 문제이지요. 그래서 허근 알파를 허근 알파를 a 더하기 비아이라고 가정해 보면, 자, 이차 방정식이 허근을 가질 땐 언제나 켤레근을 가지니까 또 다른 한 근 베타는 a 빼기 비아이가 되겠지. 자, 결국 이 문제에서는 근을 두 개 다 알려준 거야. 그렇게 보통 근을 두 개 알려주는 경우는 근을 두 개 알려주는 경우는 보통은 근과 계수의 관계로 접근하는 게 조금 더 쉬운 접근법이 되죠. 자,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서 두 근의 합 a 더하기 bi, a 빼기 bi 더하면 어, 무리수 부분은 날아가고, 아, 허, 허수 부분은 날아가고 이에이만 남는데, 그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p가 되겠죠. 자, 이게 두 근의 합이고요. 자, 두 근의 곱은 이것과 이것을 곱하면 앞에 거 제곱 빼기 b, 뒤에 거 제곱인데 어, i 제곱이 있으니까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이 돼서 걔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p 더하기 삼이 되겠지. 자, 조건이 두 가지가 주어졌고요. 마지막 조건은 알파의 세제곱이 실수가 된대. 알파는 이거였으니까 저걸 세제곱하면 알파 세제곱은 앞에 거 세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더하기 삼 곱하기 앞에 거의 뒤에 거 제곱인데 플러스 비아이가 없어지고 대신에 마이너스 비아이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어, 그 다음에 어, 뒤에 거 세제곱 하면 어, b 세제곱인데 i 세제곱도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어, 이렇게 전개한 이 값이 실수가 된대. 그래서 제가 실수가 된다는 건 결국 어, 여기 허수 부분과 이 허수 부분을 더한 게 영이어야 하니까 삼 에이 제곱 b에다가 b 세제곱을 뺀 게 영이란 얘기고, b로 묶어내보면 삼 에이 제곱 빼기 b 제곱이 영이야.
결국 b가 영이거나 아니면 얘가 영이라는 얘긴데 b가 영이면 이 알파가 허수가 아니니까 이건 영이 될 수 없겠지. 결국 삼 에이 제곱, 어, 삼의, 삼 에이의 제곱 빼기 b제곱이 영이어서 b제곱이 삼 에이 제곱이라는 뜻이야. 자, 이제 나는 조건식 세 개를 만들어냈고, 어, p값을 알고 싶으니까 여기서 a는 이분의 p라고 고치고요. 뭐 b제곱은 삼 에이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어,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 봅시다. 자, a 대신에 이분의 p의 제곱을 넣으면 사분의 p제곱이 되고요. b제곱 대신에 삼 에이 제곱을 넣었죠. b제곱 대신에 삼 에이 제곱을 넣고 제가 p 더하기 삼이고, 다시 a는 이분의 p이니까 사분의 p제곱에다가 삼 곱하기 사분의 p제곱이 p 더하기 삼이 돼요. 분수가 귀찮으니까 양변에 사를 곱해주면 p제곱 더하기 삼 피제곱이 사 피 더하기 십이가 되고, 자, 여기가 사 피제곱이 되니까 사 피제곱이 사 피 더하기 십이, 양변 사로 나누고 다 이항하면 피제곱 빼기 p 빼기 삼이 영이야. 자, 이것을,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p값은 두 개가 나올 거고, 그 p값의 곱은 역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이차항분의 상수항 해서 일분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오백이십육 번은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방정식의 문제에서, 이차 방정식의 문제에서 근을 줬어. 그러면 그건 대입해서 풀거나 근과 계수의 관계로 푸는 문제야. 특히 허근이나 무리수근처럼 켤레근을 쓸 수 있는 문제는 대부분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고요. 또 근을 한 개만 알려주는 경우는 대입해서 풀고 두 개 다 알려주는 경우는 근과 계수의 관계로 보통 풉니다. 자, 허근이나 무리수근을 알려주는 경우는 두 근을 켤레근으로 알 수 있기 때문에 두 근을 다 알 수 있죠. 결국은 이건 근과 계수의 관계로 푸는 문제예요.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식을 쓸 수 있고, 또 알파를 a 더하기 비아이라고 봤으니까 그거의 세제곱이 실수가 돼요. 즉, 이 허수 부분이 영이 돼요 라는 조건을 가지고 세 가지 조건을 연립하면, 어, p값의 곱을 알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